안녕하세요, 함애음입니다. 오늘은 제가 소장용 랜박을 가져왔고요. 가격은 이만 천 원이고 네, 덤을 소소하게 넣어드리고 있습니다. 배송비 포함 만 원 이상이 무조건 되기 때문에 제 쿠폰 한 장이 들어가고요. 하나씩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사전에 없어서 출처를 모르는 게 좀 있는데 혹시 아시는 분 있으면 댓글로 알려주시면 정말 감사드릴 것 같습니다. 이건 제 출처, 직사각 슬로건, 이건 요왕 포토카드 재질이고요. 정사각 슬로건, 여기까지 제 출처고 이건 잘생겼지님 출처입니다. 포토카드는 약 이 정도 들어가고요. 모멜님 출처, 나린님 출처 시리즈고요. 뒷명은 비슷해서 생략하도록 할게요. 비연님 출처, 이건 시리즈입니다. 제로님 출처, 아, 이제 출처 따로 안 붙이도록 할게요. 공동 출처 제외하고 비연님, 돌피치님 공동 출처, 생슈기님, 리안님, 비비님, 진하늘님, 추런님, 러블님, 이건 도하나본께 구매해서 출처를 모르는 것들이에요. 밖에 부모님이 계셔서 소리가 약간 들릴 수 있어요. 크레데레님 출처, 미안님, 진우님, 진혜영님, 해담님, 슈샤님, 소류님, 로아님, 호비님, 이찐님, 페페로님, 유진님, 뚜한님, 수린님, 공통뒷면이고요. 민폐님, 라랄님, 레이님, 비오님 공동출처, 레이님, 청량님 공동출처, 청수님 출처, 담영님, 계란찜님 공동출처, 비오님, 류호님 공동출처, 로아님, 금강님, 러비슈님, 눈꽃하늘님, 별님, 계절님, 다음님 공동출처, 보현님, 약속님, 굿석기님, 지훈님, 초환님, 우연님. 이건 출처를 모르고요. 배추님 출처, 레명님 출처, 찐한님 출처. 이건 키티님 출처 스티커팩, 여기 뒤에 출처 붙여져 있고요. 이건 스티커랑 엽서랑 이것저것 들어간 램봉인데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연슈님, 트위터피님, 눈꽃하늘님. 이건 도무송입니다. 제 출처, 탕슈님 출처, 이건 판 스티커들이에요. 반태님 출처, 이건 제 출처 시리즈 엽서예요. 이건 제 출처 시리즈 포토티켓입니다. 단면이에요. 이건 한 세트 들어가고 꼭토리님 출처입니다. 엽서예요. 이건 포토티켓이고 도어너본께 구매해서 출처를 몰라요. 이거는 이제 포토카드 재질의 폴라로이드고요. 계속 도어너본께 구매한 거라 제가 출처를 모릅니다. 이건 제가 출처를 모르는 떡메이고요. 출처 모른다고 기재를 일단 해놓긴 했어요. 한 권 들어가고 이건 제 출처 미니 손거울과 하트핀 버튼 하나씩 들어갑니다. 이렇게 해서 제가 판매할 가격은 이만 천 원이고요. 구매의사 있으신 분들은 설명 참고 후 오픈 채팅방 들어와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이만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